로마서 7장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로마서 6장 말씀을 살펴봐야 돼요. 로마서 같은 경우 서신서이기 때문에 그 전장하고 다 인과관계가 있거든요. 로마서 6장에서의 그 주요 그 성경 구절을 살펴보면 그 제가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세례받는 거, 세례라는 건 함께 받는 거죠. 함께 받고 영접한다라는 거. 그래서 람바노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믿는다라는 거는 예수님을 영접을 하는 거예요. 영접을 하는 거고, 영접을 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연합한다는 얘기죠. 함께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6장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은 함께 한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세례를 얘기를 하셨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아서 장사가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장사가 되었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이제 아포드네스코라 그래요. 아포드네스코라 그러는데 우리가 죽었다라는 얘기죠. 근데 도대체 죽었다라는 게 뭔지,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그 죽었다라는 게 뭔지 그 말씀이 이제 로마서 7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죽었다라는 건데 실제로 사도 바울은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보면 내가 살아있거든요. 지금 내 안에서도 계속 쓴뿌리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믿는 건지 아니면 내가 믿지를 않는 건지, 사도 바울이 죽었다라는 얘기는 무엇을 죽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지. 자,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함께 세례를 받음으로 장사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럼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와 함께 새 생명 가운데 우리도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을 명심을 하셔야 돼요. 새 생명이라는 거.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함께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하심과 함께 연합한 자가 되리라. 자, 우리가 이제 그의 죽으심에 연합한 자는 반드시 그의 그 부활하심에 연합한 자가 돼서 부활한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셨다는 얘기죠. 에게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난 자가 되어야 한다. 우리가 죄를 짓겠느냐? 우리가 죄 가운데 죽었는데 이제 우리가 죄를 짓겠느냐? 로마서 6장을 말씀을 제가 주요 성경 구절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에 순종하든지 순종하는 것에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죄의 종이 된다면 사망이고 순종의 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의에 이르느니라. 이제 이게 로마서 6장의 주요 말씀인데, 자, 여기서 이제 로마서 그 7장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게 약간 이제 뒤에 결론이 나와요. 뒤에 결론이 나오는데 결론부터 우선 살펴보면 그래야 이제 로마서 7장을 이해하기가 편해요. 로마서 7장의 그 결론 부분을 이제 살펴보면 뭐라 그러냐면 내 안에 두 가지 법이 있다라는 거죠. 내 안에는 속사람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데 겉사람은 속사람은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내 안에서의 두 개의 그 자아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개의 자아가 있는데 서로 싸운다라는 거죠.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ἀντιστρατεύομαι, ἀντιστρατεύομαι. 이거는 뭐냐면 στρατεύομαι라는 얘기는 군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군대. 근데 ἀντιστρατεύομαι라는 얘기는 안티라는 얘기는 뭐냐면 전쟁을 한다는 얘기죠. 전쟁. 자, 전쟁을 해서 그 다음에 그 결과가 뭐냐면은 αἰχμαλωτίζω, αἰχμαλωτίζω가 뭐냐면 포로가 됐다는 얘기죠. 그럼 αἰχμαλωτίζω라 포로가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말씀이 어디서 나오냐면, 자, 우리가 예수께서 그 복음을 전하신 거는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사야서에도 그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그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흉악의 결박에 묶인 자들, 멍에 끈에 매인 자들, 그 다음에 온갖 압제에 눌린 자들, 그 자들을 자유케 하려 복음을 전하려 하려 하심이라 했는데 막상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내가 그 흉악의 결박에 묶인 포로라는 거죠. 내가 αἰχμαλωτίζομαι. 근데 일단은 내가 그 포로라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이 포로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곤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다. 이 곤고한 사람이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곤고한 라오디게아 교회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련한 것과 눈먼 것과 헐거벗은 옷을 벗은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럼 지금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건 뭐냐면 내가 결혼식장에 가야 되는데 예복이 준비 안 됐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눈먼 자라는 거죠. 내가 눈이 먼 자. 그리고 내가 가난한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게 신구약을 구분해서 보는 게 아니고, 자, 그러면 이 지금 사도 바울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 그러면 이스라엘의 유다에 보면 왕이 있었잖아요. 아하시아스, 그 여호아스와 그다음에 여호야김, 그다음에 시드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바벨론에 망했는데, 자, 그 여호아스의 그 아들인 여호야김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를 끌려갔어요. 그죠? 바벨론의 포로를 끌려갔는데 지금 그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건 뭐냐면 내 안에 전쟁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전쟁에서 져서 포로로 끌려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가 눈먼 자요. 자, 시드기야 눈이 뽑혔잖아요.
음.
시드기야가 남유다 왕이었단 말이죠.
아멘, 아멘.
그러면 사도 바울의 지금 두 눈이 뽑혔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내가 눈먼 자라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그 지금 사도 바울이 그 로마서 6장에서 말씀하신 나는 예수와 함께 내가 연합하여 죽었으므로 내가 그와 함께 장사가 되었나니, 그죠? 내가 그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같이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되리라 했는데, 그럼 부활한 자가 되었잖아요. 그리고 죄에 순종하는 자는 사망이다. 그죠? 순종의 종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른다. 근데 지금 현재 로마서 7장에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지금 이 사도 바울의 상태를 한번 보세요. 로마서 6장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아서 그와 함께 장사가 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에 연합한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리고 그 부활한 자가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이 됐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로마서 7장에서는 완전히 다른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싸움이 일어났는데 싸움에서 져서 내가 포로로 끌려갔다.
아멘.
그래서 내가 두 눈이 뽑혔다. 자, 그러면 구원받을 자가 누구냐는 얘기죠.
아멘. 음.
사도 바울이 두 눈이 뽑히고 눈먼 자가 되고 포로로 끌려가서 현재 흉악의 결박에 묶여있고 멍에의 끈에 묶여있고 압제에 붙잡혀 있고, 자, 그러면 구원받을 자가 누구냐는 얘기죠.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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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죠? 무조건 내가 성화를 이뤄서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는데, 이 사도 바울은 분명히 로마서 6장에는 뭐라 그러냐면 죄의 종으로 죄에 순종하는 자는 사망에 이른다.
아멘.
타나토스.
음.
타나토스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육체가 있어요. 육체라는 사르크스가 타나토스 하는 거야.
음.
완전히 죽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이 문제가 이 사도 바울의 이 로마서에서 가장 정점이 로마서 7장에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우리의 구원관에 확립이 될 수가 없어요. 구원관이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과연 여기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
음.
말씀. 그래서 지난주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거는 어제가 오늘이고 오늘이 오늘이에요. 그 천년이 하루고 하루가 천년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멘. 아멘.
이 하루란 얘기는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가 되는 거.
아멘.
하나가 되는 게 하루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천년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시간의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께서 성경에서 하신 그 레마의 말씀, 생명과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그리스도 하나 되는 순간, 그거를 년이라는 거는 제가 그 말씀드렸는데 샤님이라는 거는 두 번째 둘로 세운다라는 얘기. 그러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의 부활하심에 연합했다는 얘기는 그리스도로 나와 내 안에서 하나의 화평한 존재가 된다는 얘기예요. 천년이.
아멘.
그러면 하루란 얘기는 뭐냐면 우리 일상적인 하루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하루란 얘기야. 그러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 있죠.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 말씀은 뭐냐면 בראשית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 안에 베이트라는 우리 안에 레시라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셔가지고 이트 우리 안에서 십자가의 그 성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기둥으로 세우신 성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상태가 뭐냐면은 하늘도 있고 את השמים 하늘도 있고 את הארץ 땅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니까.
아멘.
그게 나와 그리스도 하나가 된 하루라는 거죠.
아멘.
그게 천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개념을 제가 말씀드린 얘기 개념 뭐냐면 하늘도 있고 땅도 있다는 얘기죠.
아멘. 아멘.
이해하셨어요? 그걸 뭐라 그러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로마서에 말씀하신 의라는 거죠.
아멘. 아멘.
내가 그리스도 하나 된 의라는 거. השמים과 הארץ라는 개념이 분명히 있으셔야 돼. השמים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 말씀으로 깨달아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진리의 말씀으로. הארץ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순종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지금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린 얘기는 순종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순종. 그래서 우리 안에 여전히 땅의 속성이 הארץ라는 속성이 있어요. ארץ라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갈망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거를 파자를 하면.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낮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날마다 갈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옛사람이 날마다 십자가에서 처리가 되는 거.
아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가 되는 거.
아멘. 아멘.
그것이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 말씀하시는 얘기는 그 얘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어디로 이르냐면 의에 이른다는 얘기죠. 근데 이 의에 이르는 이 순간이 매 분초마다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매 분초마다. 이해하셨나요?
아멘.
그러면은 이 말씀을 오해를 해서 봐라, 사도 바울도 사망의 몸인데, 그죠? 그럼 우리도 죄를 지어도 구원받지 않냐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건 뭐냐? 너희가 죄를 지어도 구원받는다, 이것이 얘기하는 건지 아니에요. 순종으로 말미암아 의에 이르러야 된다.
아멘.
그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뭐를 얘기하냐면 ἀπογινώσκω라 그래요. 그게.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죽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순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순종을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죽은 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 짐승의 속성인 우리들은 죽은 자가 되면 뻔뻔할 수가 없어. 이제 우리가 죄를 또 짓고 또 짓고 할 수가 없어. 뻔뻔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은 우리를 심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우리를 구원받은 자가 되게 하시려고 성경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구원의 이 디카이오스네라는 의라는 건 뭐냐? 너희가 완벽한 백색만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아멘.
아침만 있는 날, 아침 하늘만 있는 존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늘만 있는 존재가 아니라 땅적 존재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희가 날마다 순종하는 자가 돼야 된다.
아멘.
그래서 제가 로마서 7장이 로마서의 그 지금 정점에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얘기가, 자, 천년이 참에 무저갱에서 짐승이 올라와. 그죠? 천년이 참에 무저갱에서 짐승이 올라온단 말이죠. 무저갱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열린 너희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는 거죠.
아멘.
헛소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꾸. 너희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이 땅적인 육체 사르크스라는 데서 의인은 없는 거야. 근데 짐승이 자꾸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의 무덤은 열린 무덤이야. 그래서 너의 말은 뭐냐면 독사의 혀라는 얘기예요. 너가 말하는 말은 뭐냐면은 악담과 저주야. 너가 하는 말은 이제 너는 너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아멘.
너의 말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예? 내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내 자아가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멘.
너라는 존재는 사망의 존재라는 얘기죠.
아멘.
너는 옛뱀 마귀 사탄이에요.
아멘.
사도 바울도 그걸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내 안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그걸